삼상변 무력화 세팅 솔직히 추천하지 않는 세팅인데 <laughs> 솔직히 이거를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삼상변 세팅 도대체 왜 이걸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도 컨셉질이니까 한번 보자고. 일단 뭐 상의는 신화를 꼈고 어깨에다가 화상을 껴서 이제 팔찌랑 같이 화상을 낀 것 같은데, 그치? 메인은 화상을 간 거네, 그치? 포인트 레이더함에서 화상을 주기적으로 갈 수 있게끔 했고, 보장으로 화상 같이 껴가지고 여기서 스증댐을 많이 챙겼네, 그치? 그래서 어깨도 화상을 같이 끼면서 화상한테 만들면서 물끝 땡기고 화상 데미지를 늘려가지고 화상 데미지랑 피증을 좀 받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은데, 어깨는 근데 다른 거 교체해도 상관없긴 하겠다. 벨트는 이제 소모품으로 자신이 해제되지 않는 중독을 걸어서 자신이 중독 상태일 때 적도 중독을 만들어서 중독을 걸려고 한 건데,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쿨 타임이 5초여서 약간 텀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반지를 그걸 끼고 있어서 이것만 끼면 안 되는데 커스텀 반지를 껴서 여기에 3옵션에 데미지 10%를 중독 데미지를 변경을 가져갔구나. <laughs> 미친놈 이거 도라이네. 그래서 삼상변을 가져간다. 그러면 이 벨트가 너무 붕 뜨지 않나? 이럴 거면 난 벨트를 뺄 것 같은데? 그냥 반지로 중독을 건다니까. 이거는 삼상변은 솔직히 메인 딜인 화상만 가져가고 반지로 그냥 중독을 거는 역할만 시키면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어차피 반지로 데미지 10% 중독을 확정으로 걸잖아. 그러면 벨트를 굳이 가져갈 필요 있을까? 아, 쿨감 먹으려고? 근데 이거 쿨감 25% 먹으려고, 아니, 그러니까 쿨감이 아니라 쿨회복 먹으려고 먹는 거 별로 안 좋은데. 참고로 여러분들 잘 모르는 거 있어서 오늘도 유튜브에 누가 댓글 남겨가지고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렸는데, 제가 그 쿨회복을 자꾸 쿨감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게 이제 입에 배버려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초보분들 잘 들으세요. 쿨감과 쿨회복은 서로 다른 거예요. 쿨감이 15%가 적혀, 아니 10%가 적혀 있다고 해서 쿨회복이 10%가 적혀있고 쿨감이 10% 적혀 있다고 해서 똑같이 10% 쿨감이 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쿨회복은 적용 방식이 다릅니다. 이게 서로 달라요. 그리고 참고로 알려드리면 쿨회복은 예를 들어서 30짜리를 먹고 여기다가 쿨회복짜리 또 쿨회복 똑같은 쿨회복을 20짜리 먹으면 이게 이렇게 해서 50을 먹으면 되게 적게 올라가요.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급이냐면 반지에 30% 그 로토닝 있잖아요. 그게 쿨 회복이에요. 쿨 타임 회복인데 그거를 차게 되면 우리가 쿨감이라는 그 효과로 우리가 대체해서 계산식으로 때려서 보자면은 23% 정도의 쿨감을 받게 돼요. 계산식에 의해서. 그런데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쿨회복을, 그러면 내가 쿨회복을 30%를 받았으니까 내가 여기서 대략 50%를 받으면은 이 정도면은 한 40% 정도는 쿨감을 받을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그게 아니라 쿨 회복은 더 맞추면 더 맞출수록 손해야. 그래서 쿨 회복이 30%면 쿨감이 23%가 되는데 쿨 회복이 50%면 쿨감은 고작 33%밖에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쿨 회복은 많이 끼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쿨감은 적용이 다른 게 어떻게 되냐면 쿨 회복인 반지를 끼고 있잖아. 그러면 30%짜리 반지는 무조건 끼니까 그 반지로 예를 들면 23%의 쿨감을 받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쿨 회복이 30%니까 쿨감을 받은 거는 계산식에서 실시간 적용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쿨감을 23%를 받겠지. 23%를 받은 상태에서 바지나 이런 대퇴가 바지는 효과가 쿨감이에요. 이거는 쿨 회복이 아니라 이건 쿨감이기 때문에 바지나 마법석에 있는 쿨감 8% 8%짜리는 더하기로 들어가요. 그래서 23%에 8%가 더하기로 8%가 더해져서 31% 쿨감을 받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계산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쿨 회복은 많이 차면 안 좋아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지금 얘가 찬 게 쿨 회복을 쿨 회복 쿨 회복 그렇게 돌리겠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다른 것도 쿨 회복 뭐 차니 또 쿨 회복 여기 쿨 회복 찾고 여기다가 쿨 회복을 찾고 또 여기다 반지는 쿨 회복은 안 찾네. 그러니까 반지랑 겹치진 않고 법석에 쿨 회복 있다고. 법석에 쿨 회복 몇 개 있니? 여기 50%. 그럼 여기에 50%, 여기에 25%, 75%면은 실시간 적용은 75% 쿨감이 되고 있는 게 아니야. 쿨 회복인 거예요. 여러분들 적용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맞추면 맞출수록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걸 안 끼고 그냥 50%짜리 받아서 33%의 쿨감을 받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이렇게 가면은 이걸 손해예요, 여러분들. 손해. 그리고 벨트 차라리 안 끼고 쿨회복 그냥 이것만 가져가서 33%만 쿨감 가져가도 충분해. 진짜. 굳이 이거에서 이것까지 끼는 건 나는 이거 아닌 것 같아. 차라리 벨트를 다른 걸 껴라. 다른 걸 끼는 걸 추천하고, 일단은 뭐 그건 그렇고, 그리고 자신의 감정 걸려서 이것도 쿨감 땡기려고? 아, 이거는 아예 쿨감이니까 이거는 쿨감이에요. 그러면 얘 지금 몇 땡긴 거냐? 여기 33%, 여기 8, 여기 15. 야, 너 너무 과쿨감이야 진짜. 너 쿨감 지금 몇 땡긴 거야? 보자. 지금 이거 벨트만 빼도 46 정도는 적용되거든? 그 정도만 해도 돼. 굳이 그렇게까지는 신발까지는 껴도 될 것 같아. 쿨감이니까. 근데 이거는 빼. 요거는 빼고 다른 걸로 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 화상 팔찌 꼈고, 목걸이는 화속성 뽑아. 이거는 왜 낀 거니? 화속성 피격 받아서 뭐 어떤 게 적용되는 거야? 아, 요거 때문에. 근데 화속성 피격 받으면은 화상 걸어주니 나한테 이거? 그래서 나 화상 받으려고? 그러면 이거 나 때, 아, 이것도, 아, 이거 끼려면은 이거 나 중독 걸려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구나. 근데 이거 벨트는 그러면 노블에서는 못 쓰잖아. 이거 소모품을 사용해야 되니까. 그치. 이거 레이드에서도 사용하기 힘든 건데 이러면. 그치. 레이드에서도 물약 제한이거든. 일단은 뭐 그건 그렇고, 귀걸이는 화상한테 저 공격시 스증댐 달아가지고 이제 스증댐 같이 먹었다. 너 지금 출혈 거는 건 아이템 있니? 아, 반지에도 출혈이 있구나. 그럼 출혈 스증댐도 받긴 받았네. 커스텀으로. 그러니까 진짜 이상한 세팅이네. 정말 이상한 세팅이야. 일단 삼상변을 나한테 걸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일단 나한테 화상도 걸었고, 근데 이거 여기 화상 거는 거 있는데 이미 여기까지? 그래 뭐 화상 걸었고, 여기서 중독 걸었고, 그리고 한 개는 뭘로 거냐? 감전? 감전은 뭘로 땡겨온 거지? 신발? 아, 신발이 10초 동안 자신한테 감전 걸리지? 맞아, 집착 신발. 맞아. 그래서 화상하고 감전하고 중독으로 땡겼다. 그래서 내가 삼상변에 걸리면서 요 효과에 쿨회복 30, 쿨회복 50%를 가져갔다. 그냥 보자. 근데 이게 데미지가 나올까? 근데 스증댐 많이 챙기긴 했어. 자, 아이템은 여러분들 12강에 마법부여도 뭐 준수하고 증폭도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 근데 이게 바보인 게, 여러분들 악세 10증폭 할 거면은 보복기 10증폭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거꾸로 한 거예요. 이런 바보짓 하지 마세요. 이거는 얘가 바보입니다. 아시겠죠? 여기다가 할 거면 여기다가 해야 돼요. 삼상변 특이하긴 하다 진짜. 근데 이거는 진짜 자신만의 세팅이긴 하네. 커스텀으로 만든 세팅이라서 정말 특이하다. 커스텀 이 두 부위가 없었잖아. 이거 두 개 아니면 안 돼. 그리고 캐릭터가 스핏이라 되는 거야. 왜냐하면 화상을 걸었을 때 빙결이 묻어버리면은 화상이 터지는 거 있잖아. 화상이 한 번에 즉발로 터지는 데미지 들어가는 그거를 이 스핏파이어의 빙결루탄으로 활용할 수 있거든. 근데 스핏파이어는 빙결루탄이 지금 얘가 세팅한 게 쿨감을 오지게 쳐먹어서 빙결루탄이 4초에 돈대. 4초에 한 번씩 빙결루탄을 던지는 거야. 그러면은 데미지가 빡빡빡빡 들어가는 거거든. 아니 쭉 30초. 일단은 삼상변은 몬스터는 삼상변에 걸려. 근데 얘가 걸렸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없네. 얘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못 보니까. 일단 몬스터는 삼상변에 걸리는 거 확인했는데 얘가 걸려야 쿨회복이 돌아가거든? 본인이 걸렸는지 어떻게 보냐? 아, 뭐 걸렸네. 몸뚱아리에 불 붙어있고, 몸뚱아리에 전기 있고, 몸뚱아리에 중독 있어. 뭐야, 걸렸어. 여기 걸렸어. 아니, 출혈도 있어. 4개 다 걸렸어. 4개 다 걸렸네. 본인한테. 존나 웃기네, 씨발. 그러면 4개를 거는구나, 니가 지금. 3상변 세팅이 아니라 4상변 세팅이네. 4상변 세팅. 이 반지 때문에, 커스텀 반지 때문에. 아, 이게 존나 특이하구나. 저 1옵션만 다른 걸 바꿨으면 좋겠다. 개 특이하네, 씨발.
<laughs> 뭐 이딴 세팅이나 있냐. 근데 중요한 거 데미지가 조금 아쉽긴 했어. 아닌가? 너무 내 캐릭이랑 비교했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이게 내 캐릭이랑 비교해서 그런 거야. 내가 올 극마에 올 12증에 13강가 한 거에 비교했을 때 데미지랑 비교하면은 약한 거긴 한데, 근데 이게 지금 방금 데미지가, 너 다시 한번 때려봐. 다시 한번 해봐. 맞아. 3, 4 걸려. 존나 잘 걸려. 그냥 계속 걸려있어. 3, 4 무조건 걸려있어. 봐봐, 걸려있어. 화상, 번개, 그러니까 감전, 출혈, 여기 쪽이 출혈 피 터지는 거야. 그리고 몸에 그 중독 모양 나오거든. 동그라미 보라색깔 똥똥똥똥 하거든. 봐봐, 보라색깔 똥똥똥 올라오지. 동그라미. 다 걸려있어. 1분 때려야지. 아, 근데 1분 동안 뭐 조업할 건 없으니까 우리가. 얘한테는 몬스터는 4상변 걸리네. 감전은 살짝살짝 하더라. 와, 이 정도. 야, 이게 30초만 때려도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다. 야, 너 일로 와봐. 쟤 무력화 어떤 던전이든 다 깎아 이러면. 왜냐하면 4상변을 거는 거거든? 상변 4가지를 거니까 어떤 던전을 가도 쟤한테는 약점 던전이야. 그냥 까는 거야. 그냥 때리면 그냥 다 깎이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알지? 저거 몇이었어? 그 뭐지? 명성 몇이었냐? 명성 몇인데 데미지가 많구나. 30,800. 와, 많이 나오는 거네 데미지. 야, 데미지에 많이 나오네. 이 정도에. 제가 30초 이거 1분 때리면 더 많이 나올 거 아니야. 왜냐면 쿨에버리 쿨감을 어마어마하게 했기 때문에 지속 딜링이 어마어마한 건데, 지금 이 정도에 저 정도면은 많이 넣는 거 맞네. 왜냐면 내가 34,450에 13증폭 해놓고 내가 앞에 10, 10 붙거든. 근데 얘가 지금 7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고작 30밖에 차이가 안 나. 그러면 얘가 존나 센 거야 지금. 거지 같은 세팅이라고 생각했는데 증폭도 8증인데 얘가 만약에 나랑 똑같은 증폭에 똑같은 명성이었으면은 나보다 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닌가? 내가 다시 한번 체크해볼까? 내가 딜 몇 나오더라? 내가 분명 앞자리 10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아까 6맨 나왔지. 나랑 두 배 차이긴 하네. 근데 제가 끼고 있는 아이템에 거진 몇 배 차이야. 아이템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근데 제가 만약에 나랑 똑같은 아이템을 샀다고 치면은 제가 존나 센 건데? 쟤 지금 8증이야. 8증폭에 극마부도 아니고 강화도 12강이고 명성도 나랑 4,000 차이나. 4,000. 그러면 내가 만약에 저 아이템을 끼고 하면은 저게 존나 센 거 같은데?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좋아 보여? 갑자기 되게 땡기는데? <laughs> 나도 하나 모아서 한번 세팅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의욕이 막 들어버리네 이거.
뭐야, 얘 왜 이렇게 잘 잡아? 뭐냐, 얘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얘 왜 이렇게 세지? 얘 왜 실딜이 더 나오지? 뭐야, 얘 왜 이렇게 세? 야, 얘 왜 이렇게 세냐? 아니, 버프 탓이 아니야, 이거는. 피가 10배 늘어나 버리기 때문에 피통 봐봐. 15,000부터 시작한단 말이야. 여러분들 파티에서 해봐서 알 거야. 닐스, <laughs> 닐스, 씨발. 깨알 닐스 개귀엽네. 야, 중간 네임드도, 야, 중간 네임드 4상변 걸린 거 봐봐. 보여? 여러분들? 여기 보이나요? 중독, 감전, 화상, 출혈. <laughs> 야, 진짜 개지린다. <laughs> 사상변 미친. 이게 실전에 되는구나, 사상변이. 그것도 스핏파이어. 와, 얘 쿨 타임 계속 돌아가. 얘가 쿨회복이라 쿨감 어마어마하게 맞춰서 실제 쿨감이 대략 50% 이상이 적용돼 버리니까 스킬이 비는 쿨이 없어. 스킬 계속 돌아가네. 미친듯이. 쉬는 타임이 전혀 없네. 얘 4만이야. 피통 보이지? 여러분들 이게 빨리 잡는 거 맞아요? 이거 뭐 네임드 피통 보세요. 네임드 아니고 얘 챔피언 몹이야. 챔피언 몹. 피통 4만이야. 버프고 나발이고. 아포 너. 아포 아니야. 아포 안 하고 갈 거예요, 여러분들. 일부러 지속적으로 그 무력화 깎는 것 좀 볼게요. 무력화 깎이는 거 볼게요. 어떻게 무력화 깎는지. 무력화 보세요. 보라색 게이지. 보라색 게이지 보세요. 여기 요거. 요걸 봐봐. 얘는, 얘 감전 약한데. 이게 아쉬운 게 감전이 잘 안 걸리는구나. 그렇네. 감전이 걸리긴 하는데, 걸렸는데, 얘 근데 왜 약점 안 잡혔지? 이거 너 안 때려, 왜? 감전이 많이 걸려야 깎이는데, 설마 감전은 1, 이 세팅, 지금 이 세팅의 약점이, 이게 상변이 많이 걸려야 되는데, 감전을 딱 하나씩만 딱딱딱 걸려서 그렇구나. 그치? 이거의 약점은, 그치. 감전이 약하구나. 그니까, 그게 약점이구나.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었네. 감전 약점이 있었네. 그럼 여기 감전 빼고 나머지 던전을 갔어야 되네. 아이고, 씨. 화상 중독이 쩌네. 화상 중독, 그 다음 출혈. 감전은 거의 그냥 잠깐 잠깐 걸어서, 잠깐 나 감전 살짝 걸리고, 적 걸려서, 약간 그 삼상변 유지시켜주는 약간 그런 느낌 말고는 없네. 야, 그럼 다른 쪽으로 가자. 아, 이 약점 있네, 여러분들. 이 세팅의 약점은 감전의 약점이에요. 그러면 이 세팅의 약점을 풀어버리는 캐릭이 있겠다. 생각해보니까 이 캐릭은 이제 감전의 약점이잖아. 그럼 차라리 감전에 그냥 강점을 가진 캐릭이 이걸 해버리면은 사상변을 제대로 돌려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얘는 지금 감전의 약점이 있는 건데, 전에 쓰는 게 이거야?
절에 쓰는 게 출혈 감전이구나. 아, 이거 만약 이거 반지가 그럼 이걸 이렇게 나와야 돼. 이거 감점까지 그 강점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가져가는지 알아? 이 반지에 데미지 10%를 중독 데미지, 데미지 10%를 출혈 데미지, 데미지 10%를 감전 데미지, 이렇게까지 먹어야 돼. <laughs> 이렇게까지 먹잖아? 그러면 사상변이 확실하게 돌아가. 그렇게 반지를 먹는 게, 와, 그게 존나 힘들겠다. 그치. 먹기만 한다면 말도 안 되긴 할 것 같은데, 와, 저 반지 먹으면 나도 한번 해볼 것 같은데 세팅? 아, 이거 근데 감전까지만 세팅하면 진짜 약점이 없는 건데, 아, 이거 아쉽다. 반지에 감전이 없어서. 이거 근데 가능하다는 얘기야. 사상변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사상변 되면은 나도 사상변 되는 이런 반지라 먹잖아? 나도 무조건 할 듯. 와, 이거 진짜 존나 좋다 진짜. 왜냐하면 이게 홀딩이 없는 캐릭이 타격으로 상변을 깎을 수 있다는 얘기야. 타격으로 내가 때리는 걸로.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한 강점이 되거든? 어떤 던전이든 그냥 씹어먹는다는 얘기야. 무력화를 그냥 깎아버리면 무력화를 걸렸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면 홀딩을 할 수 있다는 강점도 있잖아. 몬스터가 무력화 상태일 때 무조건 100% 뭘로 들어가는 줄 알아? 카운터로 들어가. 실험에서 나온 거예요. 카운터가 안 걸리는 게 아니라 무력화가 걸렸기 때문에 홀딩을 잡으면 홀딩으로 카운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무력화가 걸린 상태면 무조건 all 카운터 데미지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가 뻥튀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타격 캐릭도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뻥튀기 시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사상변만 가능하다면 이거 존나 재밌어지는 거 맞아 이거. 진짜 너무 이거 즐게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되면은. 이게 일상변이라서 솔직히 불편한 거거든. 전기 하나, 감전 하나, 출혈 하나, 중독 하나 이렇게 하면은 그거에 약점이 안 잡히는 던전은 전혀 무력화를 깎을 수 없기 때문에 상변하는 이점이 별로 없어지거든. 그런데 사상변은 그런 약점이 없어지는 거니까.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리얼, 나 이 검지한다 한번 해보려고. 보자 한번. 3단변 깎는 거. 야, 뭐 누가 안 깎인다 그랬어? 어디가 안 깎여? 지금 타격만 존나 하는데 어디가 안 깎여? 이게 혼자 깎는, 이거 파티 4인 들어와서 혼자 깎는, 혼자 깎았는데 타격으로 깎았는데 어디가 안 깎여? 이씨. 깎았잖아. 끝났잖아. 깎였어. 무력화 들어간 거야. 이거 회색이 무력화 들어간 거야 여러분들. 이거 혼자가 존나 잘 깎은 거지. 이게 10% 들어간 게 이 정도인데. 그리고 그 다음 깎이는 건 여러분들 늦게 깎일 수밖에 없는 게, 그 다음 깎이는 거는 무력화 게이지가 늘어나요. 한번 깎이고 나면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근데 한번 깎이고 나서의 이 정도면은 이것도 잘 깎이는 거 맞아.
와, 이거 괜찮은데? 이거 내가, 아, 나 그럼 나 커스텀을 먹어야 되겠네. 아씨, 잠깐만, 내가 먹은 것 중에 이런 아이템들이 있는데 내가 무시한 아이템이 있지 않을까? 좀 확인을 해봐야 돼. 이거 좀 무적이에요. 장판 봐야 돼. 밑에 장판이 있는데, 그냥 터져버렸구나. 두 번째, 이거 두 번째 무력화 깎인 거야. 두 번째. 두 번째 무력화 깎였어. 이거 홀딩 돼. 이러면 홀딩이 돼버리고 그냥 좁힐 수 있어. 이거 근데 이게 지금 아예 타격만 있어서 그렇지, 이거 만약에 홀딩이랑 겸해 있는 캐릭이라면 그렇잖아. 이 캐릭이 아니라 얘가 아예 홀딩이랑 겸해 있는 캐릭이잖아. 얘 지금 이것보다 두 배로 빨리 깎았어. 두 배로 진짜. 거기다가 무력화가 깎였을 때 홀딩을 잡아버려서 패버리면은 홀딩을 잡아도 카운터 데미지 어차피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몬스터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팼다는 얘기거든? 진짜? 존나 재밌겠는데, 씨발. <laughs> 존나 재밌겠는데? 아, 이거 검제로 할 게 아니라 이거 로그로 해야 되겠다. 이거 세 번째 깎이는 거예요. 세 번째 무력화. 저 무력화기 또 늘어났어. 또 늘어난 상태야 지금. 참고로. 이거 2단 심판관으로 하면 존나 재밌겠는데? 2단 심판관은 안 그래도 빨리 깎는데 거기다가 이것까지 같이 묻어버리면은 그러면은 그냥 상시 무력화 되는 거 아니야? 무력화 깎고 또 무력화, 저 무력화 깎았어요. 오케이, 홀딩하고 때리세요. 저 다시 찾는 저 무력화 바로 가서 때리세요. 저 무력화 한 무력화는 한 4번 연속 깎는 거 아니야? 이거 레이드에서 이지랄하면? 저 3, 3은 4번 깠어요 지금. 아, 3번 깠어, 3번. 야, 이거 진짜 꿀이다. 이거 있잖아. 얘 완전 약점 던전으로 한번 가보자. 지금 10% 데미지 들어가는 쪽으로 가는 거 이건데, 이게 만약에 10% 쪽이 아니라 얘한테 완전 강점으로 들어간다면, 그치? 화상 쪽으로 들어간다면 어때요? 야, 화상은 약점 어디 있냐? 화상 쪽으로 들어간다면 뭐 화상 세팅한 사람들은 뭐 모두가 똑같이 해볼 수 있으니까 뭐 비교를 해보는 게 뭐 딱히 의미 없긴 한데, 근데 50% 정도 되면은 더 잘 들어간다는 걸 보여주면 좋으니까.
어리석은 것들 각오해라. 파츠 장착 개시.
아, 이거 50% 들어가는 것도 비슷하게 들어가는데? 아까 10% 들어가는 거랑? 그치? 비슷하게 들어가지 않아? 아까 10% 그 중독으로 들어가는 거랑, 그냥 이게 횟수만 많이 차면 되는 건가? 여기? 비슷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 아, 이게 얘가 홀딩이 이 캐릭이 더 약점인 게 이게 진짜 only 타격으로만 무력화를 깎고 있는 거라서 적게 깎이는 것처럼 보이긴 해. 진짜 얘가 만약에 이 세팅을 홀딩에 강점 있는 뭐 아수라, 뭐 마도학자, 뭐 이런 캐릭이 했다고 생각해봐. 또는 뭐 더 잘 깎는 뭐 소울테이커 이런 캐릭, 이런 애들이 했다고 해봐. 이 씨발 무력화 그냥 미친듯이 깎은 거야 진짜. 사상변에 이지랄 했으면은 진짜 존나 재밌어지는 거야 진짜. 지금 타격으로만 이렇게 깎는 거거든. 타격으로만. 이게 타격으로는 원래 약점 그 상태 이상만 걸리기 때문에 이거 근데 화상이 약점이어도 50%도 많이 안 걸린다. 이거 그냥 약점 10%든 저기든 그거다. 이렇게 횟수만 많이 들어가면 되는 건가 보다. 그치? 얘는 오히려 더 안 깎이는 느낌이야. 응. 그치? 이거 스피시 이 정도면 좋은 거 맞아. 좋은 거 맞아. 이거 나는 홀딩이 있는 캐릭에다 세팅해야 되겠어. 나 뭐 해야 되지 이거? 로그가 제일 나려나? 어디다 해야 되냐 이거. 로그 해야 될 것 같은데. 로그는 그나마 저 스킬들이 잡기형 스킬들이 있긴 하거든. 소닉이나 엑셀이 잡기형 스킬으로 무력화를 좀 깎아주긴 하기 때문에 그거랑 같이 데미지랑 같이 넣으면은 무력화 잘 깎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번째 깎은 거야. 와, 이거 타격 캐릭으로 무력화를 이렇게 깎아버리네. 와, 이거 매력적이다. 이거 매력적이야. 잘 봤습니다. 매우 잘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세팅 한번 나중에 한번 해보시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쿨감이나 쿨 회복도 엄청 많이 돼 있어서 실제 쿨감이 어마어마하게 쿨감이 돼 있어서 스킬도 엄청나게 빠르게 돌기 때문에 재밌기도 존나 재밌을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해보시면은 괜찮겠네요. 진짜 특이한 세팅. 대신에 커스텀이 필요합니다. <laughs> 커스텀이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커스텀이 있어서 저처럼 저 커스텀 같이 먹어야 돼요. 출혈 걸렸을 때 스증댐까지 커스텀을 같이 이중으로 먹어야지만 데미지가 모자라지 않아요. 그러니까 거는 거 하나, 스증댐 하나 요런 느낌으로. 이것을 직업발 받는 거. 그러니까 직업발 받을 수밖에 없지. 이게 뭐 직업발 안 받을 수가 없지. 이거 근데 직업발 받으면은 진짜 진짜 특정 캐릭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아. 사상변인데 오히려 자기한테 상변 하나 붙일 수 있는 게 메인 상변 붙일 수 있는 게 하나 있는 상태에서 3상변을 맞춰버려서 4상변이 돼버리면은 어마어마한 강점이 될 것 같긴 해. 아, 무적기가 있으면은 목걸이 오브를 안 받으니까, 아, 무적기가 웬만하면 없는 게 낫다고. 쿨 타임 5초니까 5초밖에 안 되니까. 그렇네. 자신에게 피해를 계속 받아야 되니까. only 타격과 홀딩 같이 가져가는 캐릭 괜찮겠다. 그치? 아, 이거 아수라에다 해보십냐? 야, 아수라 부활시킬까? 이거 아수라에다 해보면 존나 꿀잼일 것 같은데? 오케이, 잘 봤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